안녕하세요. 수요일 굿모닝 알티입니다. 어렸을 때 저는 이런 얘기를 들어본 것 같아요. 많은 집사님들이 저에게 와서 아주 곤혹스러운 질문을 합니다. 희묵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게 성도들 중에 집사님들이 또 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렇게 물으니까 참 당혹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우리 어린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짓궂게 묻는 거예요. 서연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렇게 묻고 있는 저를 보게 됩니다. 근데 요즘 애들은 지혜로워서 그런지 이렇게 말해요. 둘 다 좋아해요. 부모님에게 배우는지 그렇게 답변을 하더라고요. 요즘 우리는 참 살아가기 어려운 시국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보 편인지 보수 편인지 호남 편인지 영남 편인지 하여간 많은 어려움 속에서 어느 편인지를 강요받고 또 어느 편에 서라고 강조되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참 목사가 괴롭습니다. 작년에도 모 장관의 이 탄핵 뭐 하라, 아니다, 그 사람이 옳다. 그래서 서초동, 광화동 쪽에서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네가 옳다, 내가 옳다, 네 편이냐 내 편이냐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때 한 분이 저에게 왜 아무아무개 쪽으로 가서 데모하지 않냐고, 자기가 버스를 대전하는 비를 다 댈 테니까 빨리 그쪽으로 다 교인들을 광고해서 데리고 가라고, 아, 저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진보도 보수도 아니고 영남 호남도 아니고 저는 예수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진보를 지지하든 보수 쪽에 서 있는 사람이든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적극적이라면 저는 그 사람 편입니다. 아무리 논리적으로 이 사회와 정의를 부르짖어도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복음을 무시하는 자의 편에 저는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편입니다. 또 목사니까 예수 편에 서야 되는 게 당연하고요. 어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확실한 대권 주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에게 줄을 댔고요. 예수님만 섬길 거고요. 예수님께만 충성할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저에게 그런 곤란한 질문을 하시거나 어느 편에 서라고 그렇게 강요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를 사랑한다면 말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이 또 환상을 봅니다. 뿔과 네 왕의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서로 다투고 서로의 힘과 권력을 내세우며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내가 힘이 세다, 네가 힘이 세다, 내가 옳다, 내가 옳다. 다투고 싸우는 시대. 야, 이때 다니엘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냥 정권이 바뀌는 정도가 아니라 나라가 바뀌었었거든요. 그런 시대에 포로로 잡혀가서 고위 관리를 하고 있던 이 다니엘, 어느 편에 서야 될까, 어느 줄에 서야 될까, 얼마나 난감했겠습니까? 아마 요즘 우리 공무원들, 아니 또 정권에 소속해 일하는 분들, 아마 이런 고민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특별히 지금은 세상과 교회가 또 서로 다투고 있잖아요. 오백 명, 육백 명 확진자가 나와서 수없이 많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들은 왜 또 그렇게 그곳에서 확진되었냐고 아무도 탓하지 않아요. 근데 교회만 혹시 확진자가 발생했다? 그러면 그놈의 개독교 목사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다 없애야 돼. 최고의 종교는 무교야. 이러면서 교회를 혐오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야말로 성도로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님들 중에도 혹시 좀 미숙하게 대처한 교회나 또 확진자가 발생한 교회에 대해서 교회가 그따위로 하냐고 목사들이 정신을 못 차렸다는 둥 교회를 비난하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같은 편끼리 싸우면 죽습니다. 저와 여러분 성도들은 다 예수 편이고 교회 편이야지 누구 편 듭니까? 자기 자녀가 잘못했어도 자녀 편을 들지, 이 자식 넌 말이야, 넌 마 그럴 줄 알았었나, 너 감옥 간 마, 넌 내 자식도 아니야 인마, 이렇게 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성도는 교회 편이어야 되고 성도는 예수 편이어야 되고 성도는 목사 편이어야 됩니다. 교회 뒷담화하고 목사 뒷담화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사탄의 짓입니다. 성경에 써 있어요. 교회 분열시키고 교회를 망치고 교회 무너뜨리는 것은 사탄이 하는 거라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탄에게 쓰임받고 있는 거죠.
제가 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가? 여러분 누구 편이세요? 저는 여러분이 예수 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로서 교회를 비난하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고 성도를 비난하는 것은 자기가 먹는 물에 침 뱉는 행위입니다. 아무도 자기가 먹는 물에 침 뱉지 않아요. 누워서 침 뱉기라는 말이 있죠. 그와 같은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밀리고 교회가 비난을 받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 같고 성도들이 피해를 입는 것 같지만 교회가 이깁니다. 성도가 이깁니다. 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승리할 것이니까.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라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이십오 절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성도들은 지금 악한 자들의 손에 붙여서 정한 기한이 차기까지 고통당합니다. 피해를 입습니다. 실패하고 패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룩한 백성, 교회를 의미하지요. 성도들을 의미하지요. 교회가 이깁니다. 하나님이 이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적용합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이기시니 이기는 편, 예수 편에 서자. 세상 누가 뭐라든지 내가 지금 패배하고 나는 실망하고 나는 낙심될 일 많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최후의 승리를 하시니 그 이기는 편이 내 편이라. 안심하세요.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하고 비난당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세요. 이기는 편이 우리 편입니다. 여러분 친세파 되지 마세요. 세상과 친한 친세파. 친일파 욕하잖아요. 친세파 되지 마시고 우리 영적인 독립군, 하나님 나라의 독립군, 강한 용사로 이기는 편 내 편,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중에 하나님 나라의 독립군으로 영적 전사의 명예를 얻게 하옵소서. 이기는 편이 내 편임을 확신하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주 함께 하시니 주의 말씀이 빛되사 우릴 인도하시리. 너의 마음을 정케 하라. 주 임재하시니 여호와 우리 주께서 행하신 일 보라. 주님 내게 허락하신 이 약속의 땅에 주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 여호와 권능의 손 우릴 도우시니 행하신 모든 일 다 찬양해.